자, 40번 문제입니다. Cultures. 문화들은 suggest 제안한다 또는 암시한다. Innumerable social worlds. 그렇죠. 셀 수 없는 사회적인 세상을 뭐야? 제시한다. That 하는 are constantly contradictory. Contradictory 뭡니까? 대조적인 또는 모순적인. 대조적인 또는 모순적인. And full, 그리고 가득 찬 of tension, 긴장으로 가득 찬, 오케이, 그러한 셀 수 없는 사회적 세상으로 세상을 암시한다. 오케이. 자, when 할 때 we are looking 보고 있을 때 across cultures, 문화들을 가로질러 보고 있을 때, 한마디로 이게 뭐냐면 문화들을 쭉 바라보고 있을 때, 오케이, we should never be at all surprised, 절대 놀라서는 안 된다. To find, 이거 사람의 감정이지. 사람의 감정 다음에 to부정사. Nice to meet you. 그 뭐뭐 해서야. 찾아서. 이건 뭐냐면 찾는다고 해서 이 소리야. 찾는다고 해서 또는 발견한다고 해서 절대로 뭐야? 전혀 놀라서는 안 된다. At all 전혀죠. 전혀 뭐야? 놀라서는 안 된다. 오케이. Their enormous differences. 거대한 뭐야? Difference 뭡니까? 차이. 를 뭐야? 발견한다고 해서 전혀 놀라선 안 된다. 여러분, 일본 가본 사람 있어요? 갈 예정이야? 일본 가면요, 처음에 가면 한국하고 거의 똑같아. 차이가 없어. 말만 일본어야. 근데 조금 지나면 차이가 느껴져. 내가 알기로, 내가 생각하기로 우리나라 사람은 가장 가까이 일본이거든? 한 행동이. 그래도 차이가 느껴져. 여러분, 이슬람 가봐. 이슬람 가. 거의 소주 한 잔 삼겹살 하죠. 잡혀갑니다. <laughs> 어? 어, 돼지는 안 돼. 소는 돼. 근데 인도 가서 소고기 먹으면 또 안 돼. <laughs> 예. 그쵸? 그래서 인도 애들이 우리나라면, 아랍 애들이, 이슬람 애들이 우리나라 뭐 삼겹살 소주 마시다는데? <laughs> 여기서 못 먹으니까 여기서 먹는다 하더라고. 이슬람 소 먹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저, 뭐야, 소보다는 양을 많이 먹더라고, 그쪽은. 양고기. 닭하고. 아, 세계 모든 종교에서 다 오케이 하는 게 뭐야? 닭입니다. 닭고기를 금지하는 저 종교는 없어. 오케이? 불쌍하죠? <laughs> But, 그러나 this, 이것은 is so. 그러하다. <laughs> Also, 또한, when we look inside specific cultures. 예, 특정한 문화 안을 바라볼 때 또한 그러하다. 오케이? 그러니까 뭐냐면 문화를 갖다 여러 개 쫙 봤어. 당연 다르겠지. 아프리카만 가도 솔직히 중국만 가도 달라. 중국만 가도.
Cultures, 문화들은 do not speak, 말하지 않는다 to consensus and uniformity. 예, 만장일치야 이거. 만장일치, uniformity, 동일성. 어. 맞아. 같은 옷이라서 uniform이야. Uniformity. 오케이? 그러니까 뭐냐면은 문화는 뭐야? 어떤 동일성이 컨센서스 일치로 할게요. 일치와 동일성의 뭐야? 동일성에 대고 떠들어지는 않는다. 문화라는 것은. 오케이? By their natures 자연 말고 와 왜요? 속성. 그들의 속성에 의해서 they cannot. 그들은 그럴 수가 없다. 오케이? 아, 이거 하면 된다. 부르짖다. 오케이? 부르짖을 수가 없다. 정말 딱 그거네. Thus, 그래서 to speak. 여기 말하는 것이다. 야. <laughs> 말하는 것은 of cultures. 동사 다음에 of 뭐랬어? 대해서. 자, 문화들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as a harmonious, well-ordered, consensual wholes. 아따 어렵구만. 조화로운 뭐야? well-ordered.
잘
그거 말고요.
정렬된.
그치, 그 소리야. 잘 정리된. 이게 뭐냐? 확말하면 딱 이거야. 질서정연한. 조화로운 질서정연한 consensual. 아까 컨센스 하면 컨센서스 하면 만장일치야. 그 뭐야? 일치된. 전체들로서 문화들에 대해 이야기한 것은 is sheer nonsense. sheer한 뭐야? 순전한 또는 순수한. 순전한 nonsense 몰상식이다. <laughs> 말대 헛소리다. 헛소리. 문화들에 대해서 조화롭고 잘 정리된 일치된 전체들로 전체 하나의 덩어리로서 문화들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순전한 뭐야? 헛소리이다. 오케이? 자, short and talk. 짧은 이야기. Of Muslim culture, working class culture, women's culture, or British culture. 무슬림 문화, working class culture, 노동자 문화, 노동자 계층. 클래스가 계층의 뜻이 있죠. Women's culture, 여성들의 문화, or British culture, 영국의 문화는 is in truth a construct. 사실 뭐야? Is to construct. 자, is to 뭐 하는 것이다. 이게 숨어 있죠.
자, construct 뭡니까? 구성하는 것이다. 또는 만드는 것이다. A lie. 구라를 까는 것이다. 이 소리야. <laughs> 오케이? 야, <coughs> 무슬림 문화? <coughs> 야, 아랍과 가지. 각 나라마다 무슬림 그 문화 다 달라. 더 황당한 거 동네마다 무슬림 문화 다 다릅니다. 같은 사우디나 이라크 다 달라, 동네마다. 오케이? 내가 한번 얘기해 볼까? 내가 이제 여기저기서 자, 강사 생활 많이 했잖아. 교육 문화 동네 천차만별이야. 금천, 내가 금천 CMS 있었잖아. 거기하고 여기가 또 천차만별이야. <coughs> 오케이? <coughs> 자, 어느 게 더 좋을까? 교육 자세가. <laughs> 여기가 더 낫습니다. <laughs> 애들이 자세히 이거 더 나아. 거기는 한 3분의 2가 깽판 치고 3분의 1이 공부하는데 여기는 절반 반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Immediately. 즉시 sociologist 사회학자들은 can recognize 인식할 수 있다 또는 인정할 수 있다 that 라고 human social worlds
사람
인간의 사회적 세상들이 are stuffed. Stuff 하면 채우다야. 채워진. 그러니까 stuff가 채우다니까 stuffed 하면 어떻게 돼? 채워졌다. 오케이. 채워진다라고 뭐야? 인식할 수 있다. 또는 인정할 수 있다. Full of ambig full. 자, full은 뭐냐면 이렇게 되면 잘 봐. 형용사 두 개가 나오잖아. 그 뭐야? 가득 채워지면서. Of ambiguities, contradictions, tensions. Ambiguities.
여기에는
어, 애매, 써 있어? 애매함입니다. 애매함. 그 다음 뭐야? 거시기. Contradiction 아까 뭐였어? 모션 또는 뭐야? 대조. Tension. 긴장. 들로 가득 차 있으면서 뭐야? 뭐야 이거? 가득 찬 채로 뭐야? 아, 꽉 차 있다. 라고 인정할 수 있다. 오케이? 그러니까, 그지? Never. 절대 worlds of agreed upon consensus. 어떤 세계들이 아니라 이렇게 되는 아니라 뭐뭐가 아니라 절대 아니라 뭐가 아니라 합의된 만장일치의 세상이 아니라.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뭐야? 야, 무슬림 문화, 노동자 계층 문화, 여성 문화라고 말하기 구라 까는 거다. 오케이? 사회학자들은 바로 인식한다고, 인정한다고. 인간 사회 세상에 말이야 애매한 면도 있고 대조로 된 것도 뭐야? 갈등, 텐션, 뭐, 뭐야? 긴장의 뭐야? 긴장으로 가득 찬, 꽉 찬 세상이라는 걸 바로 인정합니다. 절대 합의된 세상이 아니야. 야, 금천고 독산고. 오케이? 가봐. 야, 각 반마다 문화 똑같아? 우린 금천 또는 독산고 학생으로서 우리 똑같이 생활해야 된다. 맞아?
예.
그럴 리가 없지. <laughs> 그럴 리가 없잖아.
그잖아. 어, 태희 같은 애도 있잖아. 준이 같은 애도 있습니다. 미쳐버릴 것 같아. <laughs> 미쳐버릴 것 같아. 네. 얘는 착한데 참 죽었어. 자, social life.
사회상.
사회적 삶은 as lived.
살고.
이게 사라질 때야, 사라질 때. 오케이? 어, 괜찮아. 어, by all peoples.
사람들.
넘어갈게. Peoples 민족들이야, 원래. 민족들에 의해서 사라지는 것으로서의 사회적 삶은, 오케이? 자, 이거 줘. 괜찮아? 오케이. 네, At all times.
전혀 시간이.
At all times? 항상.
항상.
항상이잖아. At all times. 항상 grows. Grows.
항상 자란다.
자란다. Out of these tensions. 이러한 긴장으로부터. 오케이? 자라게 된다. 오케이? 그러니까 뭐냐면은 한마디로 모든 세상은 뭐 합의된 게 없어. 다 가지각색이야. 이렇게 말하는 건 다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오케이? 자, 항상 사람들에 의해서 사라지는 것으로서의 사회적 삶은 뭐야? 이러한 긴장감, 뭐야? 서로 다 달라. 이런 긴장부터 자라게 되는 소리야. 이게 민주주의죠. 오케이? 오, 그렇게 기네. It is extremely important. 극도로. 야, extremely 꼭이요. 극도로. 또는 극단적으로. 어? 극단적으로. Important. 중요하다. To grasp. <laughs> 그래서 원래 잡다인데 잡다를 거의 안 써. 인식, 이해하다입니다. 이해하는 것은 극단적으로 중요하다. This 이것을 because 하기 때문에 views of cultures 문화들의 관점들이 which 하는 fatten fat 내가 많이 가지고 있는 거 살찌우다. 지방이 원래 살찌우는 them 그들을 살찌우는 and 뭐야 homogenize 똑같이 만드는 them 그들을 and turn into 보면 좀 바꾸다야. 바꾸는 them 그들을 into monologic, monolithic and monomoral overly stable forms.
단일체의
그러니까 이 단일체는 monolithic이고 monologic 하면 단 하나의 논리예요. Mono가 하나의 뜻이야. 단 하나의 논리의 단일 논리 하면 되겠다. 단일 논리에 그 다음에 단일체 and monomoral 단일 도덕성의 overly 지나치게 stable, 안정적인 뭐야? Forms, 형태들로 그것들을 바꾸는 문화의 관점들이, 오케이? Are very dangerous. 위험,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오케이? To sociological thinking. 사회학적 사상 또는 생각에 위험하기 때문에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극도로 중요하다. 즉 다시 문화적 관점이야. 오케이? 그들을 누구냐? 응? 자, 야, 문화구나, 문화. 문화를 살찌우는. 오케이? 문화를 살찌우는 관점. 그 다음에 뭐야? 그걸 갖다가 균질화시키고 단 하나의 체제의 형태로 그것들을 바꾸는 문화의 관점 중에서 야, 문화는 다 이래야 된다라고 딱 하나 다 이래야 되는 관점 있잖아. 한민족 이래야 돼. 이런 관점 뭐야? 매우 위험해. 사회학적 사상에. 이해가세요? 다 다양하다는 건 인정해. 나도 여러분 다양하다 인정해서 이렇게 하잖아, 수업을. 그럴 수 있어. 근데 속 터져. <laughs> 성결대 안양대를 갖다가 막 들어가겠다고. 어떤 놈은 대문 뭐야 이상한 전문대 써놓지 않나. 씨. They 그들은 foster 예, foster 양육하다네 강화시키다로 외우세요.
그들은 강화.
강화시킨다. The stereotypes.
고정관념.
그렇죠. 고정관념입니다. 강화시킨다. 자, 고정관념을. 지금 밥을 먹고 와서 애가 졸렸구나. 오케이. Of much everyday thought. 많은 일상적인 생각들의 고정관념을 강화시킨다. 여기서 they가 누군데?
어,
They가 얘야. 문화의 관점인데 어떤 관점? 다 단일화, 획일화시키는 관점. 이거 가지면 안 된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면서 사람은 다 달라. 그러니까 뭐야? 여러분 보면서 그런 거. 그럴 수 있어. 내가 할 수 뭐야? 그래도 좀 나은 미래 살 수 있게 그렇게 좀 안내하는 거지. 안내하는 거지. 여러분의 꿈 같은 걸 바꿀 의향은 전혀 없어요. 그래서 we should recognize, 인식해야 한다. That 라고 cultures, 문화들이 are inherently 거시기 뭐시경하다.
네, conflict.
자, 뭐야? 본질적으로 다양하다는 거죠, 뭐. 그래서 뭐야? 자, conflicting, 대조적이다. 대립하는 것이다. 하면 같지 않다는 소리지. 오케이? And that 라는 것을 인식해야만 한다. The perspectives 관점, 예, 관점들이 that 하는 deny or suppress.
거절?
그렇죠. 거절하, 거부하거나 suppress, 그렇죠. 억압하다입니다. 억압하는 것이기 관점들이 this nature, 아까 nature 뭐랬어?
이러한 속성.
속성들을, 이러한 속성들을 뭐야 거부하고 억압하는 관점들이 can 뭐야 뭐 할 수 있다?
촉진할 수
그렇죠. Stereotype을 촉진하는 거죠. 오케이? Promote, 촉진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인식해야 한다. Stereotypes, 고정관념과 inaccurate sociological understanding 뭐야?
있.
부정확한. Accurate가 정확한이거든. 사회적인 이해를 거시기 촉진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시켜야 된다. In everyday life. 일상생활에서. 오케이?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고요. 혹시 모르는 단어?
아.
Comparable 뭐야? Comparable. 비교할 만한. 비교할 수 있는. Reinforce. 강화시키다. Temporary 일시적인. Challenge. 도전, 어려움. 아, 근데 도전하다죠. 이 동사니까. Organized. 정돈된, 조직된. Produce 만들다, 생산하다. Diverse.
다양한.
다양한. Shatter 아까 내 박살내다 했죠. 오케이? 답은 그래서 1번이 되겠습니다.